당신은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다시 태어나고 있습니까? 어쩌면 둘 다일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진짜 변화는 항상 붕괴처럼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갑자기 모든 것이 틀어지고 믿었던 사람이 낯설어지고 잘하던 일이 이상하게 꼬이기 시작할 때 우리는 이것을 불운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것이야말로 당신 인생의 거대한 전환점이 다가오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대운이 움직이기 시작할 때 당신 삶에 반드시 나타나는 7가지 징조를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수천 년간 전해져 내려온 지혜이며 실제로 운명이 바뀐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겪었던 구체적인 신호들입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그 불안, 그 혼란, 그 외로움, 그것들은 끝이 아니라 시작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신호, 익숙한 것들이 무너지기 시작한다. 대운이 오기 전 가장 먼저 일어나는 일은 붕괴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파괴가 아니라 재배치입니다. 당신이 오랫동안 의지해온 것들, 당연하다고 여겼던 것들이 하나둘씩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안정적이던 직장에서 갑자기 문제가 생기거나 편안했던 일상에 예상치 못한 변수가 끼어들거나 계획했던 일들이 연달아 어긋나기 시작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당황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지? 왜 갑자기 이렇게 꼬이는 거지? 하지만 이것은 잘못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주가 당신에게 보내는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금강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유위법은 꿈과 같고 그림자와 같다. 우리가 견고하다고 믿었던 것들은 사실 언제든 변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대운이 오기 위해서는 먼저 낡은 틀이 깨져야 합니다. 한 70대 할아버지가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50대에 사업이 망했어요. 30년 키운 회사가 하루아침에 날아갔죠. 그때는 정말 죽고 싶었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그 이후에 진짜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게 없었으면 지금의 나는 없었을 겁니다. 무너지는 것은 두렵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무너져야만 새로 지을 수 있습니다. 집을 리모델링할 때 먼저 벽을 허물듯이 인생도 새로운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낡은 것들을 정리해야 합니다. 지금 당신의 삶에서 무언가가 무너지고 있다면 그것은 저주가 아니라 축복의 시작입니다. 우주는 당신에게 더 큰 무언가를 주기 위해 먼저 두 손을 비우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렇게 말해보세요. 무너지는 것들아 고마워. 너희가 가야 더 좋은 것이 올 수 있어. 두 번째 신호, 시간 감각이 이상해진다. 대운이 다가오면 시간에 대한 느낌이 묘하게 달라집니다. 어떤 날은 하루가 1년처럼 길게 느껴지고 어떤 날은 한 달이 하루처럼 빠르게 지나갑니다. 과거의 기억들이 갑자기 생생하게 떠오르거나 미래에 대한 강렬한 예감이 불현듯 찾아오기도 합니다. 밤에 잠들기 전 이상하게 과거가 자꾸 떠오르지 않으셨나요? 10년 전, 20년 전의 일들이 마치 어제 일처럼 선명하게. 그리고 그때 내린 선택들, 놓쳤던 기회들, 아프게 했던 사람들이 하나씩 떠오르면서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이것은 후회가 아닙니다. 이것은 정리입니다. 당신의 무의식이 과거를 재정렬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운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마음속에 쌓인 미련과 후회를 먼저 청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법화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으며 현재는 머물지 않는다. 시간은 흐릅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종종 과거에 묶여 있습니다. 대운은 그 묶인 매듭을 풀어주는 시간을 먼저 줍니다. 한 50대 여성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밤마다 과거가 떠올라서 잠을 못 잤어요. 20년 전 헤어진 친구, 15년 전 그만둔 직장, 심지어 30년 전 부모님과의 다툼까지. 근데 신기하게도 그 기억들을 하나씩 받아들이고 나니까 어느 날부터 마음이 가벼워지더라고요. 그리고 그 직후에 새로운 일이 들어왔어요. 시간이 이상하게 느껴진다면 그것은 당신의 의식이 확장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과거를 정리하고 현재를 받아들이고 미래를 준비하는 중입니다. 이럴 때는 억지로 잊으려 하지 마세요. 오히려 그 기억들을 하나씩 꺼내서 바라보세요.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 나는 최선을 다했어. 이렇게 스스로를 용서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과거와 화해할 때 미래가 열립니다. 세 번째 신호, 몸이 먼저 반응한다. 대운이 오기 전 가장 먼저 변하는 것은 몸입니다. 마음보다 몸이 먼저 알아챕니다. 갑자기 평소와 다른 신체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유 없이 피곤하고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으며 소화가 안 되고 두통이 잦아집니다.
병원에 가봐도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합니다. 스트레스성입니다. 푹 쉬세요. 의사의 말은 항상 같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스트레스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에너지가 재조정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낡은 기운이 빠져나가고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는 과정에서 몸이 일시적으로 혼란을 겪는 것입니다. 동양의학에서는 이것을 명현 반응이라고 부릅니다. 독소가 빠져나갈 때 일시적으로 증상이 악화되는 현상입니다. 마치 방을 청소할 때 먼지가 일시적으로 더 많이 날리는 것처럼 몸도 정화되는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불편함을 느낍니다. 특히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유 없는 피로감과 무기력, 수면 패턴의 변화, 불면증 또는 과다수면, 식욕의 급격한 변화, 원인 모를 두통이나 몸살 기운, 피부 트러블이나 알레르기 반응. 한 40대 남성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6개월 동안 계속 몸이 안 좋았어요. 병원을 5군데나 다녔는데 다들 이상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시기가 지나고 나니까 갑자기 승진도 하고 새로운 프로젝트도 맡게 되고 인생이 확 바뀌었어요. 그제야 깨달았죠. 몸이 먼저 준비하고 있었던 거구나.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아직 인식하지 못한 변화를 몸은 이미 느끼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몸을 무시하지 마세요. 오히려 더 잘 돌봐주세요. 충분히 쉬고 영양을 챙기고 가벼운 운동으로 순환을 도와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해주세요. 수고했어, 내 몸. 지금 열심히 변화하고 있구나. 조금만 더 힘내자. 몸이 편안해질 때 운도 편안하게 들어옵니다. 네 번째 신호, 꿈이 이상해진다. 대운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꿈의 세계도 달라집니다. 평소에 꿈을 잘 기억하지 못하던 사람도 갑자기 생생한 꿈을 꾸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꿈들은 이상하게 현실적이고 상징적이며 강렬한 느낌을 남깁니다. 특히 이런 꿈들이 반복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높은 곳에 오르는 꿈산을 오르거나 계단을 오르거나 비행기를 타거나 이것은 당신의 의식이 상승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더 높은 차원의 이해와 통찰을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과 관련된 꿈강을 건너거나 바다를 보거나 비를 맞거나 물은 정화와 재생을 상징합니다. 특히 맑고 깨끗한 물은 긍정적인 변화의 징조입니다. 죽음이나 재생의 꿈, 누군가 죽거나 자신이 죽거나 장례식이 나오는 꿈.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것은 실제 죽음이 아니라 변화를 상징합니다.
낡은 자아가 죽고 새로운 자아가 태어나는 과정입니다. 길을 잃거나 찾는 꿈 미로에 갇히거나 길을 헤매거나 새로운 길을 발견하는 꿈. 이것은 당신의 인생 방향이 재조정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동물이 나타나는 꿈, 특히 뱀, 용, 호랑이, 새 같은 동물들. 이것들은 강력한 에너지와 변화의 상징입니다. 한 30대 여성분은 이런 경험을 나눴습니다. 3개월 동안 계속 같은 꿈을 꿨어요. 큰 강을 건너는 꿈이었는데 처음에는 물이 무서워서 못 건넜어요. 근데 꿈을 거듭할수록 점점 용기가 생기더니 마지막엔 강을 건넜어요. 그리고 그 직후에 오랫동안 망설이던 이직을 결심했고 지금은 훨씬 행복해요. 꿈은 무의식의 언어입니다. 당신의 깊은 내면이 변화를 준비하고 있을 때 꿈을 통해 먼저 메시지를 보냅니다. 이럴 때는 꿈을 기록해 보세요. 깨어나자마자 간단하게라도 적어두세요. 그리고 그 꿈이 주는 느낌에 집중하세요. 두려움인가요? 기대감인가요? 그 감정이 당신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알려줍니다. 꿈은 미래의 예고편입니다. 잘 관찰하세요. 다섯 번째 신호, 혼자만의 시간이 많아진다. 대운이 오기 전 당신은 의도하지 않았는데도 자꾸 혼자가 됩니다. 약속이 취소되고 모임에 나가기 싫어지고 사람들과 있어도 혼자 있고 싶은 마음이 강해집니다. 이것은 고립이 아닙니다. 이것은 잠복기입니다. 나비가 되기 전 애벌레는 고치 속에서 혼자 시간을 보냅니다. 그 시간 동안 완전히 다른 존재로 변화합니다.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변화 앞에서는 혼자만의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법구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혼자 있을 때 자신을 바르게 지키는 자, 그가 진정한 수행자이다. 혼자 있는 시간은 자신과 깊이 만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제대로 알아야 운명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이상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평소에 좋아하던 사람들과도 만나고 싶지 않음. 혼자 있는 시간이 편안하고 오히려 평화로움. 깊은 생각에 잠기는 시간이 많아짐. 과거를 되돌아보고 미래를 상상하는 시간이 늘어남. 책을 읽거나 명상하거나 산책하는 등 조용한 활동을 선호함. 한 60대 남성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년퇴직 후 1년 동안 정말 외로웠어요. 친구들도 만나기 싫고 그냥 혼자 집에만 있고 싶더라고요.
가족들은 걱정했지만 저는 그 시간이 필요했어요. 그 1년 동안 제 인생을 완전히 돌아보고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지 정리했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제2의 인생을 살고 있어요. 그 혼자만의 시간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거예요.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것은 당신이 자신과 화해하고 내면을 정돈하고 진짜 원하는 것을 발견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이럴 때 해보면 좋은 것들. 일기 쓰기, 하루를 돌아보고 감정을 기록하기. 명상 단 10분이라도 조용히 호흡에 집중하기. 산책, 자연 속에서 걸으며 생각 정리하기. 독서, 지혜로운 책을 읽으며 통찰 얻기. 과거 정리 사진을 보거나 일기를 읽으며 과거와 화해하기. 혼자만의 시간이 끝날 때 당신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새로운 인연들이 물밀듯이 들어올 것입니다. 지금의 고독은 미래의 풍요를 위한 준비입니다. 여섯 번째 신호, 직관이 날카로워진다. 대운이 다가오면 당신의 직관력이 이상하게 예민해집니다. 설명할 수 없지만 뭔가 알 것 같은 느낌. 누군가를 만나기 전에 이미 그 사람의 성격을 알 것 같고 어떤 선택을 앞두고 무엇이 맞는지 본능적으로 느껴집니다. 이 사람은 믿으면 안 될 것 같아. 이 일은 하면 안 될 것 같아. 이쪽으로 가야 할 것 같아. 논리적 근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가슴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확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그 느낌은 대부분 맞습니다. 금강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이 맑으면 모든 것이 보인다. 대운이 오기 전 당신의 마음은 점점 맑아집니다. 그리고 맑은 마음은 진실을 꿰뚫어 봅니다. 이런 경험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을 처음 만났는데 이미 오래 알던 것 같은 느낌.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 때 명확한 답이 떠오름. 누군가 거짓말을 하면 즉시 알아챔. 위험한 상황을 미리 피하게 됨. 우연처럼 필요한 정보나 사람을 만나게 됨. 한 40대 여성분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직 제의를 2개 받았어요. 조건은 어회사가 훨씬 좋았어요. 근데 이상하게 B회사가 자꾸 끌리는 거예요. 설명할 수 없는 느낌이었어요. 결국 직관을 따라 B회사를 선택했는데 6개월 후 어회사가 부도났어요. 직관이 저를 구한 거죠. 직관은 당신의 무의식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무의식은 당신이 의식하지 못하는 수많은 정보를 처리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순간에 그것을 느낌으로 알려줍니다. 대운이 오는 시기에는 이 직관이 특히 강해집니다.
왜냐하면 우주가 당신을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 해야 할 것. 직관을 무시하지 마세요. 논리적으로 설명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첫 느낌을 기록해 두세요. 나중에 확인하면 놀라울 것입니다. 조용한 시간을 가지세요. 소음 속에서는 직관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몸의 반응을 관찰하세요. 직관은 종종 몸으로 먼저 옵니다. 소름, 두근거림, 불편함 등. 직관은 당신의 GPS입니다. 목적지를 모르더라도 직관은 올바른 방향을 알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직관이 뭐라고 말하나요? 귀 기울여 보세요. 일곱 번째 신호, 작은 기적들이 일어나기 시작한다. 대운의 마지막 신호는 기적입니다. 하지만 거창한 기적이 아니라 작고 사소한 기적들입니다. 잃어버렸던 물건을 우연히 찾게 되거나 필요한 돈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생기거나 오래 연락이 끊겼던 사람에게서 갑자기 연락이 오거나 막혔던 일이 갑자기 풀리거나 이런 작은 일들이 연달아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우연이겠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연이 너무 자주 일어나면 그것은 더 이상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동시성 싱크로니시티입니다. 우주가 당신과 소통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법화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작은 인연이 모여 큰 과보를 이룬다. 작은 기적들은 큰 변화의 예고편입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생각하던 사람에게서 연락이 옴. 필요한 정보를 우연히 듣게 됨. 막혔던 문제가 갑자기 해결됨. 좋은 소식이 연달아 들어옴. 원했던 것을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얻게 됨. 위기가 오히려 기회로 바뀜. 한 50대 사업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망할 것 같았어요. 근데 신기하게도 작은 일들이 계속 풀리더라고요. 잃어버렸던 계약서를 찾았고, 포기했던 거래처에서 다시 연락이 왔고, 은행 대출도 갑자기 승인됐어요. 하나하나는 작은 일이었지만 그게 모여서 회사를 살렸어요. 그때 깨달았죠. 하늘이 돕고 있구나. 작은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하면 이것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하세요. 인정하세요. 그리고 더 큰 것을 기대하세요. 왜냐하면 작은 기적은 큰 기적의 연습입니다. 우주는 당신이 받을 준비가 되었는지 작은 것으로 먼저 테스트합니다.
당신이 작은 것에 감사하면 더 큰 것을 줍니다. 이럴 때 해야 할 것. 작은 일에도 감사합니다라고 말하세요. 기적들을 기록하세요. 노트에 적어두세요. 다른 사람에게도 작은 기적을 만들어주세요. 친절, 나눔, 미소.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세요. 어차피 안 돼가 아니라 될 거야 라고 믿으세요. 작은 기적이 모이면 인생이 바뀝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지금입니다. 에필로그. 당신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까지 대운이 오기 전 나타나는 7가지 신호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혹시 이 중에서 당신이 지금 겪고 있는 것이 있나요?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당신은 이미 변화의 문턱에 서 있는 것입니다. 둘 이상이라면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5가지 이상이라면 당신의 대운은 곧 도착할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지금의 혼란, 고통, 외로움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씨앗이 싹을 틔우려면 먼저 껍질이 깨져야 하듯 당신도 지금 깨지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그 깨짐을 통해 새로운 생명이 태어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고통도 변하고 기쁨도 변한다. 변하지 않는 것은 변한다는 사실뿐이다. 지금 당신이 겪는 모든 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 어둠도, 이 고통도, 이 외로움도 반드시 지나갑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빛이, 기쁨이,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것입니다. 당신이 지금 해야 할 단 세 가지. 첫째, 받아들이세요. 지금 일어나는 모든 일을 저항하지 말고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아, 지금 내 인생이 재정비되고 있구나. 새로운 것이 들어올 자리를 만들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세요. 둘째, 감사하세요. 아무리 힘들어도 하루에 한 가지는 감사할 것을 찾으세요. 오늘도 숨 쉬고 있다. 따뜻한 밥을 먹었다. 햇살을 봤다. 이런 작은 것들이면 충분합니다. 감사는 복을 부르는 가장 강력한 주문입니다. 셋째, 기다리세요. 조급해하지 마세요. 모든 것에는 때가 있습니다. 꽃이 피는 시간은 정해져 있습니다. 억지로 꽃잎을 벌릴 수는 없습니다. 당신의 대운도 마찬가지입니다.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펼쳐질 것입니다. 실제 이야기. 어느 할머니의 고백. 한 80대 할머니께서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60대에 남편을 잃었어요. 그리고 70대 초반에 딸마저 교통사고로 보냈죠. 그때는 정말 살고 싶지 않았어요. 왜 나만 이렇게 고통받아야 하나 싶었죠. 하지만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딸을 보내고 1년쯤 지났을 때부터 동네 사람들이 하나둘씩 저를 찾아오기 시작한 거예요. 힘든 일이 있으면 저한테 와서 이야기하더라고요. 처음엔 귀찮았어요. 내가 제일 힘든데 왜 나한테 와서 푸념을 하나 싶었죠. 근데 이상하게도 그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주다 보니까 제 마음도 조금씩 나아지더라고요. 그러다 누군가 제안했어요. 할머니, 우리 동네 경로당에서 상담 봉사 한번 해보시는 게 어때요? 그렇게 시작한 게 이제 10년째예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 고통의 시간들이 저를 준비시킨 거예요. 사람들의 아픔을 이해할 수 있게, 진심으로 공감할 수 있게. 만약 그 고통이 없었다면 지금의 제 인생도 없었을 거예요. 70대에 찾은 제 인생의 진짜 의미가 있었어요. 그게 바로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어루만져주는 거였어요. 80이 넘은 지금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해요. 이 이야기를 들으며 눈물이 났습니다. 우리는 고통의 의미를 그 순간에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고통이 사실은 선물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당신에게 전하는 마지막 메시지. 지금 당신이 어둠 속에 있다면 그것은 새벽이 오기 직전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어두운 시간은 해가 뜨기 바로 전입니다. 지금 당신이 무너지고 있다면 그것은 더 높이 쌓기 위해 터를 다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외롭다면 그것은 진짜 인연을 맞이하기 위해 가짜 인연들을 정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아프다면 그것은 낡은 에너지를 배출하고 새로운 에너지로 채우는 과정입니다. 지금 당신이 혼란스럽다면 그것은 새로운 질서가 만들어지기 전의 재배치입니다. 모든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우연은 없습니다. 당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당신을 더 나은 곳으로 이끌기 위한 우주의 계획입니다. 금강경의 마지막 구절. 금강경의 마지막 구절은 이렇게 끝납니다. 일체유위법 여몽환포영 여로역여전 응작여시관. 모든 것은 꿈, 환상, 물거품, 그림자와 같고 이슬과 같고 번개와 같으니 마땅히 이와 같이 관찰할지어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고통도 기쁨도 인연도 운명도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니 지금의 고통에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이건 역시 지나갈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지금의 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왜냐하면 이 순간이 모여서 당신의 미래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할 세 가지. 첫째, 아침에 눈을 뜨면 이렇게 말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맞이했습니다. 오늘 좋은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둘째, 힘든 순간이 오면 이렇게 말하세요. 이것도 지나간다. 지금은 내가 변화하고 있는 중이다. 곧 좋아질 것이다. 셋째, 잠들기 전에 이렇게 말하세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 내일은 더 좋은 날이 될 거야. 나는 지금 대운을 향해 가고 있어. 이 세 문장을 매일 반복하세요. 21일만 계속하면 습관이 됩니다. 습관이 되면 믿음이 됩니다. 믿음이 되면 현실이 됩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그리고 같은 시간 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우리는 모두 같은 여정을 걷고 있습니다. 누구나 고통의 시간을 지나고, 누구나 변화의 문턱에 서며, 누구나 대운을 기다립니다. 당신만 힘든 것이 아닙니다. 당신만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만 뒤처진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각자의 속도로, 각자의 방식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자신을 너무 몰아세우지 마세요. 자책하지 마세요. 비교하지 마세요. 당신은 지금 이대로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당부. 혹시 지금 이 순간 정말 견디기 힘든 분이 계신가요? 더 이상 버틸 수 없을 것 같은 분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제 말을 믿어주세요. 지금이 가장 어두운 순간입니다. 하지만 가장 어두운 순간은 동시에 가장 밝은 순간에 가장 가까운 때입니다. 단 하루만 더 버텨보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해가 뜨는 것을 보세요. 그 해는 당신을 위해 떠오르는 것입니다. 단 한 사람만 더 만나보세요. 세상에는 당신을 이해해줄 사람이 반드시 있습니다. 단 한 가지만 더 시도해보세요. 당신이 포기하지 않는 한 가능성은 남아 있습니다. 댓글로 함께 나눠요. 여러분은 지금 이 7가지 신호 중 어떤 것을 겪고 계신가요? 혹시 과거에 이런 신호들을 경험한 후 실제로 인생이 바뀐 적이 있나요? 당신만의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이야기를 통해 배우고 위로받고 함께 성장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삶의 지혜와 위로가 되는 영상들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그 힘으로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지금 이 순간 당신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당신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은 행복해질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당신의 대운은 이미 당신을 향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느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옵니다. 때가 되면, 준비가 되면, 당신이 받을 준비가 완전히 되었을 때 대운은 폭포수처럼 쏟아져 내릴 것입니다. 그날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버티세요. 견디세요. 그리고 믿으세요. 당신의 시간은 반드시 옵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좋은 일만 가득하길 기원하며 여러분의 대운이 하루빨리 찾아오길 간절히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당신을 응원합니다.